안녕하십니까, 강준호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삼월 학평 미적분 문항풀이 해설 시작해보도록 할 텐데요. 처음 볼 문항은 이십칠 번입니다. 이십칠 번. 첫째 항이 삼이고 둘째 항이 육인 등차 수열 에이엔이 있으면 에이엔은 공차가 지금 삼이니까 삼 엔 이렇게 갈 수가 있겠고, 모든 항이 양수인 수열 비엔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 비케이의 전체 제곱, 그러니까 n제곱, n세제곱 마이너스 n 더하기 삼 이렇게 얘를 만족시킬 때 limit bn, 비이엔 분의 an 얘를 구하래. 얘는 뭐야? 얘는 일종의 첫 장부터 n항까지 하면 에스엔이야. 에스엔을 보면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게 항번호를 하나 줄여서 어, 했단 말이야, 우리가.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그런 식으로 해보면 에이엔, 비엔의 제곱은 n 세제곱 마이너스 n 더하기 삼에서 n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 이렇게. 물론 n이 이 이상일 때 성립하는 건데 지금 n이 무한대로 가는 상황을 보고 있으니까 그건 신경 쓰지 말자고. 그럼 얘는 마이너스 n 더하기 삼에 n 삼승 마이너스 삼 엔 제곱 더하기 삼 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n 더하기 일 더하기 삼 지워지고 삼 엔 제곱 마이너스 앞에 있는 거니까 삼 엔 제곱에 지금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가면 이 엔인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삼 엔 이렇게 하고 삼 이렇게 지워지고 이렇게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지워져. 그럼 얘 삼 엔 제곱 빼기 삼 엔이야? 아 그래. 얘는 삼 엔으로 묶으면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근데 에이엔이 얼마? 에이엔이 삼 엔이니까 이렇게 비엔 제곱이 엔 마이너스 일이어서 비엔은 루트 엔 마이너스 일이야. 지금 모든 항이 양수라 그랬어, 지금 비엔이. 그래서 이렇게 갈 수 있고, limit 루트 엔 마이너스 일 루트 이 엔 마이너스 일 분의 에이엔, 에이엔이 아까 삼 엔 이렇게 갔으니까 어 얘는 그냥 바로 바로 가도 되겠지. 이 정도는 루트 이분의 삼이니까 이분의 삼 루트 이 이런 식으로 갈 수가 있다라는 거야. 다음 이십팔 번 봅시다.
자연수 n에 대하여 직선 y는 이엔엑스가 곡선 y는 x제곱 더하기 n제곱 빼기 일과 만나는 두 점을 an, bn이라 한대. 그럼 얘를 그려보자. 뭐 이엔엑스가 뭐 이런 식으로 있겠지. 이런 식으로 있을 거고 an, bn이라고 한대. 얘 an, 얘 bn 이렇게 가고 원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일 위의 점 p에 대하여 뭐 얘 이런 식으로 그냥 그리자. 얘 이, 영. 삼각형 an, bn, p의, p의 넓이가 최대가 되도록 하는 점 p를 피엔이라 할 때 삼각형 an, bn, 피엔의 넓이를 에스엔이라 하자. limit n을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sn 얘를 구하래. 얘 밑변 언제 최대야? 언제 최대야라고 물으면 여기서 수선 수선 내리고 얘를 쭉 연장한 여기 여기일 때 최대야. 그 전에 지금 지금 식이 y는 더하기 n제곱 마이너스 일이고 지금 y는 이엔엑스 이렇게 되기 때문에 두 개 연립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럼 연립하면은 마이너스 이엔엑스 더하기 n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이어서 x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n 플러스 일. 그래서 얘가 n 마이너스 일이고 얘가 n 더하기 일이야. 그럼 얘 길이가 얼마야? 얘 길이 이가 돼. 그리고 지금 기울기가 기울기가 이엔이니까 여기는 사엔이 돼. 사엔이 되고 그러면 얘는 십육 엔 제곱 더하기 사 이렇게 돼. 그럼 얘 넓이는 어떻게 보여? 넓이는 요 점에서, 미안해, 다시 요 직선에서 요 중심까지 거리에다가 반지름 일을 더하면 돼. 뭐가? 높이가. 얘 밑변은 이분의 일 루트 십육 엔 제곱 더하기 사. 높이는 지금 이엔엑스 마이너스 y는 영에서 루트 사엔 제곱 더하기 일분의 얘 이, 영이니까 사엔에다가 반지름 일을 더해줘야 돼. 음. 얘가 뭐야? 얘가 S. 거기 n으로 나누래. n으로 나눠. 그리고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면 얘는 얘는 그냥 뭐랑 다름이 없어. 얘는 십육 엔, 얘는 사 엔이니까 이렇게 가면은 이가 되고 이렇게 가면 이렇게 하면 사 엔이고 이렇게 하면 이 엔이니까 이 더하기 일이니까 이렇게 가면 삼, 이, 육이 된다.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줄 수 있다는 얘기고, 다음 이십구 번 갑시다. 자연수 n에 대하여 함수 에프엑스가 n 세제곱분의 사 x 세제곱 더하기 일 이렇게 있고, 원점에서 곡선에 그은 접선을 L, 접선 엘엔의 접점을 피엔이라고 하고 x축과 직선 엘엔에 동시에 접하고 점 피엔을 지나는 원 중 중심의 x좌표가 양수인 것을 씨엔. 그럼 얘는 그림까지 있으니까 얘 마저 그려보자. 얘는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다라고 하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원 씨엔의 반지름의 길이를 알엔이라 할 때 사십에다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제곱에 사 알엔 마이너스 삼 얘 극한값을 구해보래. 첫 번째, 얘 원점이야. 곡선 밖의 점에서 그은 접선이야. 뭐 해야 돼? 접점을 미지수로 놔야 돼. 그럼 얘 접점을 내가 t, n 삼승분의 사 티 삼승 더하기 일 이렇게 두면은 어, 뭐 어떻게 가도 좋지만은 두 점을 직선한 직선 연결해 연결한 평균 변화율이 순간 변화율하고 같다라는 걸 써볼게. 그러면 n 삼승분의 사 티 제곱 더하기 t분의 일, 이 평균 변화율이 얘 미분하면 얼마야? f prime은 f prime x는 n 삼승분의 십이 x 제곱 이렇게. 그럼 t 넣어주면 얼마야? t 넣어주면 n 삼승분의 십이 티 제곱이어서 n 삼승분의 팔 티 제곱, 얘가 t분의 일. 그러면 팔 티 삼승은 n 삼승, 그래서 t는 이분의 n. 이게 이분의 n 넣어주면은 이분의 n 넣어주면은 얘 팔분의 n 세제곱이니까 얘 이분의 삼. 그리고 원 밖에 그은, 원 밖의 점에서 그은 접선을 그은 성질을 이용하면은 얘랑 얘랑 같아. 얘랑 얘랑 같아. 그럼 얘 얼마야? 얘는 루트 이분의 루트 n제곱 더하기 구가 돼. 얘 중심, 중심이 뭐가 되냐면 이분의 루트 n제곱 더하기 구 콤마 알엔 이렇게 돼. 뭐 이용할 거냐면 얘 기울기 얼마야? 얘 기울기 f prime 이분의 n이니까 f prime 이분의 n n 삼승분의 십이 사분의 n 제곱하면은 얘는 n분의 삼이야. 그럼 얘 기울기 얼마나 돼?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n이 나오면 돼. 기울기가. 해볼게. 얘 그냥 이분의 이알엔 이렇게 두고 얘 두 점 사이 기울기 구해보자. 그럼 얘는 n제곱 더하기 구 n 이알엔 마이너스 삼, 얘가 마이너스 삼분의 n이야. 그러면 이알엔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삼분의 n에 루트 n제곱 더하기 구 마이너스 n 이렇게 되고 더하기 삼 넘겨주고 지금 사알엔 마이너스 삼을 우리가 구해야 하는 거기 때문에 두 배 해주자. 빼기 삼을 해. 빼기 삼을 하면은 더하기 삼이 남아있네. 거기에 n제곱을 곱해. n제곱을 곱하면 이렇게. 그럼 얘 이렇게 한번 가볼게. 얘는 음, 마이너스 삼분의 이 n 제곱으로 묶고 n 루트 n 제곱 더하기 구에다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 n 제곱으로 묶었으니까 n이 하나 들어가서 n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에 이분의 구 이렇게 얘를 플러스로 바꾸고 이렇게 이렇게 가볼게. 그럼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n 제곱에 얘의 켤레를 곱해보자.
곱하면은 얘는 n 네제곱 더하기 구 엔 제곱에다가 요거 제곱 빼면은 n 네제곱 마이너스 구 엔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팔십일 이렇게 돼. 그리고 분모에 뭐가 깔리냐면 n 루트 n 제곱 더하기 구에다가 n 제곱 더하기 이분의 구가 돼. 그럼 얘는 뭐가 되냐면 얘는 n 제곱 n 제곱이니까 얘는 이엔분의 마이너스 삼분의 이엔 제곱에 마이너스 사분의 팔십일이 돼서 이엔 제곱 미안해. 그럼 얘는 지워지면은 얘는 풀풀이면은 얘 이 되고 얘가 이십칠이니까 사분의 이십칠이어서 사십을 곱하면 이백칠십이 답이다. 이렇게 가질 수가 있어. 음, 가질 수가 있고, 다음 삼십 번 봅시다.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차함수 에프엑스와 자연수 m에 대하여 구간 영, 무한대에서 정의된 함수 지엑스를 m분의 x의 n 더하기 일분의 에프엑스의 m분의 x의 n 더하기 x, 지엑스를 요구를 한대. 함수 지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켜. 함수 지엑스는 영, 무한대에서 미분 가능하고 g prime m 더하기 일이 영 이하다. 그래, 뭐 알았어. 지케이, 지케이 더하기 일은 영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k는 삼이고 지엘이 지엘 더하기 일 이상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l의 개수는 삼이다. 뭐 이렇게 주어졌네. 어, 한번 해볼게. 어, 이거 보자마자 뭐 해야 돼? 경우 나눠야 되는 거야. 이거 보자마자. 어. 얘, 얘. x가 m보다 클 때, x가 영과 m 사이일 때, x가 m일 때. 정확히 가면 m분의 x가 일보다 클 때, 영과 일 사이일 때, 일일 때인데 지금 영과 무한대에서 정의됐기 때문에 이렇게 가자. 그럼 얘는 얘는 얼마야? 얘는 무한대로 가니까 어 얘는 그냥 x가 돼. x가 에프엑스가 미안해. 얘 무한대 무한대니까 에프엑스가 되겠고 영과 m 사이면은 얘 영으로 가니까 얘 x가 되고 m이면은 얘 일이니까 이분의 에프엠 더하기 m인데 지금 얘가 g가 미분이 가능하대. 미분이 가능하니까 x는 m에서도 미분 가능해야 되고 에프엠 equal m이 되고 f prime m equal 일이 되는데 이거 보자마자 에프엑스 equal equal 에프엑스 equal x의 실근 X의 실근이 m이니까 x 마이너스 m의 제곱에 x 마이너스 k여서 뭐 그냥 그림 그려주면은 뭐 이런 식으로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뭐 m 이러고 있으면 얘가 뭐 k 이런 식으로 있을 것 같은데, 혹은 이렇게 있을 수도 있어. 이렇게 가면은 요거 m이고 얘가 m 더하기 일 인데 지금 g prime m 더하기 일이 영 이하야. 영 이하야? 그럼 요런 거 되겠네. M 더하기 일, m 더하기 일 요런 거. 음, 좋았어. G prime m 더하기 일이 영 이하야. 그리고 이제 나번을 봐야 되는데, 나번에 자연수 k가, 아, k 썼으니까 그냥 지우자. 지우고 이 자연수 k가 세 개 존재한대. 그럼 이거 해석을 잘해야 돼. 이게 무슨 말이야? 만약에 어떤 자연수 n에 대해서 함수값이 영이 존재를 해. 그러면 당연히 당연한 얘기지만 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엔 마이너스 일에 n이 되기 때문에 여기 엔 마이너스 일도 성립을 하고 n도 당연히 성립을 한다는 얘기야. 그리고 또 다른 점이 만약에 얘가 뭐 n 더하기 뭐 삼 뭐 이런 거 봐. 그럼 말이 안 되는 게 왜 그러냐면 n 더하기 삼이 영이면 n 더하기 이도 되고, 그러면 이게 지금 벌써 세 개가 넘어가. 그래서 얘가 뭐가 돼야 되냐면 n 더하기 일이 돼야 돼. 그래야 엔 마이너스 일, n, n 더하기 일 해서 세 개가 존재한다는 얘기야. 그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x축일 때 요 구간 길이가 일이다. 뭐 이런 소리인 것 같은데. 어, 구간 길이가 일이다. 그리고 다번 조건도 해석을 해줘야 돼. 다번 조건. 빠르게 갈게. 빠르게 가면은 얘 m이라 두고 다번 조건 봐봐. 지엘이 지엘 더하기 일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L이 세 개래. 아, 그래? 그럼 나번이랑 같이 결합해서 생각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봐봐. 나 여기서 X축이 이런 데 있다라고 해. X축이 이런 데 있으면 얘가 m이고 뭐 m 더하기 일 이런 게 잡아봐. M 더하기 일 잡으면 얘가 m 더하기 이, m 더하기 삼 이렇게 있다라고 해볼까? 그럼 왜 그러냐면 지금 m 더하기 일일 때 되고 m 더하기 이일 때 되고 m 더하기 삼일 때 되고 얘 세 개가 돼. 그리고 다번 조건에 의해서 얘가 어 지금 내가 m 더하기 일에서 함수값이 여기가 작다라고 했지만 지금 뭐 사실 얘가 그렇게 클 수도 있는 거야, 얘가. 어. 그럼 L이 지금 L 더하기 일 자연수 L이 세 개니까 지금 얘 m, m 더하기 일, m 더하기 이 요런 경우면 될 것 같은데? 어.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까 내가 이렇게 있잖아. 음, 여기서 m 더하기 이 대입하고 영이고 m 더하기 삼 대입하면 영이 돼. 이거를 좀 해석을 해봐야 돼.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이는 m 더하기 이, 사, m 더하기 이 마이너스 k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삼은 m 더하기 삼이니까 구, m 더하기 삼 마이너스 k 이런 식으로 갈 수가 있다라는 거야. 그럼 얘 정리해보면은 어, 오엠, 오엠은, 오엠은 넘어가면은 얘 팔이니까 마이너스 십 더하기 마이너스 사 케이 더하기 사 케이 이렇게 되고 얘 넘어가면은 십 엠은 얘 마이너스 삼십 더하기 구 케이, 십 엠은 마이너스 이십 더하기 팔 케이 두 개 같다라고 두면은 k가 십, 얘 삼십이니까 m은 육 이렇게 되고 구하는 게 지금 지 십이야. 지 십이는 m이 지금 육이니까 얘는 에프 십이랑 같고 에프 십이 마이너스 십이는 십이 마이너스 육의 제곱에 십이 빼기 십 이렇게 가면은 에프 십이는 삼십육에 이에 십이 더하면 팔십사. 이렇게 답을 일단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일단 찾고 지금 뭐 안 했냐면은 이거 할 때 안 했거든? 지금 m이 여기 있고 m 더하기 일이 여기 있잖아. 여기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어. M 더하기 일이 여길 수도 있고 그럼 이게 뭐가 돼? M 더하기 일이면 m 더하기 이가 여기 어딘가 있고 m 더하기 삼? m 더하기 삼이 있을 것 같은데 m 더하기 삼이 어딘가 있고 여기가 m 더하기 사면 어때? 지금 다 조건이 요 자연수가 세 개라고 했으니까 m 더하기 일일 때, 이일 때, 삼일 때 되고 요거 만족하는 거 역시나 구한 게 일이니까 되고 삼과 사일 때 얘도 해봐야 되는 거야. 이거 너에게 미션을 줄게. 이거 해봐. 이거 안 되는 거 알 수가 있거든? 뭐로 알 수 있을까? 어, 자연수 조건 잘 활용하면 돼. 어. 꼭 해봐야 된다 이거. 어. 이렇게 해서 삼월 모의평가 해설 마치고 약점 체크 잘 하고 어, 공부 꾸준히 이어갈 수 있도록 힘내서 해봅시다. 수고하셨습니다.